이제 하루 휴식을 취하고 창원으로 가서 준플레이오프 삼 차전을 치르게 됩니다. 과연 선발 마운드에 어떤 선수들이 준비하고 있을지 한번 살펴보시죠. 에스에스지에서는 오원석 선수가 나섭니다. 올 시즌 다소 주춤하긴 했지만 최근 등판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. 엔씨는 아직까지 확정이 되진 않았지만 강인권 감독은 가능하면 페디 선수 아니면 태너 선수가 나선다고 하는데요. 페디 선수가 타구에 맞은 뒤에 백 퍼센트 컨디션은 아니지만 만약에 삼 차전에 나서게 된다면 NC 입장에서는 최강의 카드가 아닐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렇게 리그 최고의 에이스 페디 선수가 나설 수도 있는 준플레이오프 삼 차전인데요. 과연 엔씨가 이 삼 차전까지 잡고 플레이오프에 가게 될지 아니면 에스에스지가 반격에 나설지 궁금해지는데, 자, 이제 삼 차전 키 플레이어 어떤 선수를 뽑으시나요?
저는 에스에스지에는 최정 선수를 뽑았거든요.
네.
최정 선수가 지금 칠 타수 일 안타밖에 기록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 사실 일 차전에서 만들어낸 안타를 제외하고는 사실 공이 아직까지는 뜨지 못하고 있어요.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그래도 이 빠른 공을 많이 받고 또 타이밍을 조금씩 맞춰가는 최정 선수이기 때문에 한유섬 선수와 더불어 중심타선에서 큰 홈런 한 방을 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.
음. 네.
특히 엔씨는 저는 김형준 선수의 활약이 대단하다고 봅니다. 특히 투수를 리드하는 모습뿐만이 아니라 오늘도 번트 작전 실패를 했어요. 그런데 그 중압감을 이겨내고 이 다, 어, 도망간 점수 홈런으로 만들어냈다는 것이 김형준 선수의 이 다음 경기 창원에서의 이 투수 리드뿐만이 아니라 타선에서의 모습도 기대해보겠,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최정 선수가 포스트 시즌 통산 홈런 공동 삼 위고요. 그리고 오늘 결자 해지한 김형준 선수를 키 플레이어로 뽑아줬습니다. 삼 차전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. 앞으로 또 포스트 시즌 일정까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. 오전 삼 선승제로 치러지는 준플레이오프, 이제 삼 차전은 창원으로 갑니다. 이십오 일 수요일에 치러지게 되고요. 플레이오프에서는 케이티가, 한국 시리즈에서는 엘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